다음 주일은 12월 성찬주일입니다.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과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행사 안내입니다. 금년도 성탄절 12월 24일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성탄 축하 예배를 주일 2부 예배에 하겠고요. 각 기관은 이때 성탄 축하 예배 때 발표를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임 목사 동정입니다. 카이로스 화요 성령 기도회 설교를 금주 화요일에 예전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 청년부에서는 실내 성탄 트리 장식이 있겠습니다. 청년부 회원들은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 또 젊은 우리 가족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에는 교회 외부 성탄 등 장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수요 예배, 저녁 예배와 금요 밑거름 기도에 적극적인 동참을 기대합니다. 영적인 성장과 축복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본당 청소 및 쓰레기 분리수거 2주 간격으로 진행되는데 다음 주일은 임마누엘 목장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서 예배 시간에 늦지 않게 오셔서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찬양으로 마음 열고 예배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유정준, 정승현 우리 두 형제하고 자매 이렇게 이제 1월 6일 날 날을 받았다 그럽니다. 우리 맥란이 권사 유호수 집사님 아들인데 저 뒤에 왔는데 먼저 박수로 환영하고 예배 한번 하겠습니다. 한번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네, 감사합니다. 유정준, 정승현 자매 이렇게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미리 축하하고요. 함께함을 감사합니다. 날씨가 쌀쌀한 초겨울인 경우로 많은 분들이 감기에 콜록콜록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감기로 오늘 벌써 자리를 비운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라고 또 속히 회복하시기를 바라고 다음 주간에는 다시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성경 읽기의 효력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두 번 읽어봅니다. 시작. 성경 읽기의 효력. 성경 읽기의 효력. 여러분은 책을 1년간 얼마나 많이 여러 권을 읽습니까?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국민 독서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2019년도 통계에 의하면 대한민국 국민이 연간 읽는 책이 7.5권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33분 정도를 독서에 활용한답니다. 그런데 이런 통계는 우리 국민이 책을 읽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데 21년도로 가면 이제 19년도를 얘기했고요. 21년도 가면 3권이 줄어가지고 연간 4.5권의 책을 읽는답니다. 이거는 그 학생, 초중고생을 빼고 나서 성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초중고등학교 학생은 교과서 참고서 빼고 연간 34.4권의 책을 읽는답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초등학생 아이들이 있다면 걔네들 막 책 읽히고 공부 잘하라고 똑똑해지라고 어머니의 열성의 독서클럽에도 보내고 그래서 한 34.4권의 책을 읽어요. 초중고 학생은. 그리고 성인은 4.5권의 책을 읽는다는 통계입니다. 미국은 연간 79.2권의 책을 읽습니다. 미국 국민들이. 프랑스 국민들은 연간 70권의 책을 읽습니다. 일본 73권을 읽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4.5권의 책을 읽습니다. 유엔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평균 독서량이 세계 166위입니다. 굉장히 뒤지는 겁니다. 국민의 독서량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심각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책을 안 읽어요. 성경 읽는 시간이 너무너무 부족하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으로나 인격적으로 병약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신앙이 기복화되어 있고 신앙이 기분 좋으면 춤을 추고 기분 나쁘면 교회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인격이 불균형한 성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보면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2대 지도자로 세웁니다. 그래서 삶의 조언을 주십니다. 8절 말씀을 띄워주시면 이렇게 말씀, 이 율법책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평탄, 수월해질 것이고 네가 형통, 성공할 것이다. 삶이 수월하고 삶이 평탄해지는 것, 삶이 형통하고 삶의 성공을 얻는 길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삶의 방식과 기준을 정하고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평탄해진다, 형통해진다라는 겁니다.
먼저 여러분, 책 읽기의 가치를 얼마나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좋은 책은 여러분 그 책을 읽는 독자에게 여러 가지 유익을 제공해 줍니다. 이 독자가 저자의 살아온 삶의 여정을 같이 느끼게 만듭니다. 대리만족도 느낍니다. 저자의 실수를 자신의 삶에서 되풀이하지 않으려는 태도를 기르게 됩니다. 그런 태도를 내리게 합니다. 저자의 실수를 자신의 삶에서 되풀이하지 않게 하려고 인생의 좌절과 슬픔을, 실패를 이겨낸 그런 영웅적인 모습을 보면서는 자신도 그렇게 살겠다는 다짐을 하고 용기도 얻고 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책은 그 독자들에게 상상력을 자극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책 읽기의 가치에 대해서 유명한 명언을 남겨줬습니다. 책은 손에 들고 있는 꿈이다라는 겁니다. 닐 네이먼이라고 하는 영국의 극작가가 그랬습니다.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그가 읽고 있는 책을 뭔지를 물어보라는 겁니다. 에머슨이라고 하는 미국의 수필가가 그랬습니다. 당신 아이의 세상의 지평을 넓혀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최고는 책을 사랑하게 만드는 것이다. 제클린 오나시스가 말했습니다. 보물섬에 있는 해적들의 보물보다 더 많은 보물이 책 속에 있다고 월트 디즈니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읽은 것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독일의 극작가 중에 한 분이 말해요. 내가 읽은 것들을 통해서 내 인격과 삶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독서가 젊은 학생에게 미치는 선한 영향을 잘 알고 있는 교육가들은 독서를 장려하는 정책을 다각도로 펼치고 있습니다. 미국 대학은 인문고전 독서 교육 엄청 시킵니다. 그래서 이 상상을 초월하는데 세인트 존스 대학은 4년 내내 인문고전 100권을 읽고 토론하고 에세이를 쓰는 게 교육과정의 전부라고 합니다. 뉴욕 대학, 위스콘신 대학, 노트르담 대학, 시카고 대학, 리드 대학, 콜로라도 대학, 켄터키 대학, 머서 대학, 메인 대학, 미주리 대학, 160개의 대학에서 인문고전 100권 독서 프로그램이라든가 인문고전 독서 중심의 전공 과정을 만들고, 이게 책 읽기의 가치입니다. 두 번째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역사를 이끌었던 독서광들이 지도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독서의 중요성과 가치를 삶 속에 터득하고 독서 습관을 우선순위에 두면서 산 결과를, 그 결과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이 많습니다. 광화문에 가면 세종대왕이 거기 앉아 계십니다. 세종대왕이 책을 읽어보면 그 양반은 거기 앉아 계실 만한 자격이 돼요. 이순신 장군이 칼 들고 지킬 만한 자격이 돼요. 세종대왕은 지나친 독서광이었습니다. 눈병이 난 와중에도 독서를 끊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나폴레옹은 전쟁터에서도 독서를 했다는데 이집트 정복하러 갈 때는 책을 1000권을 마차에 싣고 가서 이집트 정복을 하는 동안 계속 그 책을 읽었다고 나폴레옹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국의 링컨 대통령, 아버지가 일을 시키려고 삽 들고 따라오라고 그러면 주머니에다가 책을 넣고 따라가서 아버지 눈을 피해서 끊임없이 책을 읽었다는 거예요. 에디슨 발명가죠. 발명왕이죠. 미시간주에 있는 디트로이트시의 도서관을 통째로 읽었다고 합니다. 그냥 되는 게 없어요. 빌 게이츠 이런 말에서 하버드 1년 갔다 중퇴하고 자기 집 뭡니까 주차장에서 그 차 놓는 차고에서 이 마이크로소프트사를 만든 거 아니에요? 이 빌 게이츠는 하버드대 졸업장보다 독서하는 습관이 더 소중하다. 서울대 명문대 졸업장보다 끊임없이 배우는 독서의 습관이 중요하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 투자의 귀재입니다. 어린 시절 별명이 책벌레였다고 합니다. 8살 무렵에는 아버지 서가에 꽂혀있는 주식 관련서를 비롯해서 돈 버는 방법에 관한 책을 다 찾아 읽었답니다. 10살 때 오마하라고 하는 도시에서 살았는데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오마하 도서관을 찾아서 투자 관련 책을 모조리 읽었답니다. 11살 때 직접 주식 투자하면서 경제신문을 읽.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세상에서 경제 주도권을 못 잡고 뒤처지고 돈, 돈, 돈하고 사냐면 경제신문 한 번도 안 보셨잖아요. 대한민국 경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잖아요. 맨 누구예요? 전 정권이 잘했느니 현 정권은 보기 싫으니 뉴스를 안 본다느니 정치에만 관심을 두고 사니까 욕만 하는 거예요. 욕만. 경제를 읽으면 우리가 세상 삶이 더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목사 중에 책벌레로 목회 사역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개그맨보다 더 웃기는 목사 누굽니까? 장경국 목사.
이 시대 최고의 설교자 중에 부흥사 중에 한 분입니다. 장경동 목사는 서재에 수만 권, 자기가 그 전에 말할 때 7만 권 있다고도 했고, 기독교 서적이 한국에 10 몇만 권인데 자기는 거의 10만 권 가까이 50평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앞에는 자기네 집 아파트고 그 앞에는 같은 층이라면 같은 층 1층에 앞에는 사택이고 앞에는 자기 서재인데 50평이 다른 가구 하나도 없고 전부 벽마다 책장 세워서 전부 책이 꼽혀져 있는 게 자기 서재라고 자랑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부흥회 설교를 위해서 먼 곳 부산을 가거나 목포를 가거나 어디를 갈 때마다 책을 20권에서 30권 싣고 간답니다. 설교하고 다음 설교 중간에 그는 끊임없이 책을 읽고 기도를 하면서, 그러니까 목사가 책을 읽으면 교인들이 신선해서 웃고, 목사가 책을 읽지 않으면 교인들은 지루해서 잠든다 시작하면서 우리들에게 책을 읽으라는 교훈을 남긴 목사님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축구도 잘하는 분이에요. 강남 비전교회 한재욱이라는 목사가 있습니다. 젊은 목사입니다. 15,000권의 책을 읽고 각 책의 핵심들을 요약하여 컴퓨터에 입력하는 습관을 학생 때부터 길렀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인문학을 하나님께라는 시리즈의 책을 써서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그 누구의 예쁜 탤런트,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탤런트가 그분 교회 목사님한테 가서 성경 공부 은혜 받고, 늘 다른 연예인들에게 뭐 예를 들면 무슨 책이 있으면 그 책의 요약본을 다 이렇게 트윗해주면서 연예인들 전도에 활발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낮은 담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개척한 김관성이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요 행신동에서 개척교회를 할 때 교회가 안 되고 부흥이 안 돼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좌절감이 왔습니다. 우울함도 왔습니다. 동네 도서관에 가셨답니다. 수천 권의 책들을 읽기 시작하면서 목회의 새로운 전환과 부흥을 맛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책 읽기가 정말 책벌레가 소중하다는 것을 일반에서도 알 수 있는데, 그러나 책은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책도 있고 긍정, 우리가 좋은 영향을 주는 책도 있다는 걸 압니다. 모든 책이 좋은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어떤 책은 독자로 하여금 부정적인 행동을 따라하게 하고픈 충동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하고 가끔 저 파주에 저쪽에 매주꽃이라는 곳에 가서 밥을 먹고 그 앞에 가면 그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교실도 만들어 놓고 불량교실이라는 칸을 만들어 놨는데, 그 불량교실 칸에 가면 거기에 막 쌍절곤도 있고, 우리 학생 때 그거 교복 삐딱하게 모자 쓰고 교복 입고 가방 들고 의자에 앉아서 사진 찍는데 남녀 이렇게 여학생 남학생 있는데 거기 벽에 도배해 놓은 책이 뭐냐면 썬데이 서울이라는 옛날 빨간 잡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빨간 잡지 읽으면 애들이 잘 참 선한 영향 받아서 얼굴 예쁘게 하고 몸 가꾸어서 훌륭한 사람 되겠습니까? 약간의 부정적인 영향이 더 많은 영향이 있을 수 있는 이런 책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괴테가 쓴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베르테르는 로테라고 하는 여자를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약혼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실의와 고독감에 빠지고 끝내는 우울해하다가 권총으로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소설이 유럽 전체에 막 뭐라 그럴까요? 번역되고 그래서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젊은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랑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목숨까지도 막 그래서 나중에 자살하는 젊은이가 늘어나서 그 책이 한동안 금서가 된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랬어요. 테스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닌데 나쁜 책들을 마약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와 교회와 젊은이들이 책을 많이 읽는 습관을 들이게 하는 것 중요합니다. 아울러 좋은 책들을 읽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번 좋은 책 해보세요. 그렇습니다. 책 중에 책은 뭐냐? 성경을 읽는 습관을 길러요. 제가 이 목동에 있는 교보문고는 가깝기 때문에 가끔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교보문고에 가면요, 오후쯤 가거나 그러면요, 학생들이, 초등학생들이 엄마 따라와서 막 그 바닥에 카펫이 깔려 있는데 둘어 누워가지고 책 보는 애도 있고 주저앉아서 세상에 지난주에 제가 월요일 나갔는데 젊은 여자 청년 둘이서 거기 카펫에서 하얀 털잠바 입고 누워가지고 책을 봤는데 내가 그 코너 가서 하니까 벌떡 일어났는데 예쁜 처녀들이 그냥 둘어 누워서 책을 막 거기서 보고 있어요. 아이들 거기 주저앉아서 뭐 책을 보고 있어요. 이렇게 책들을 가까이 하는 그런 모습들, 그 목동 교육 1번지 아닙니까? 거기 사람들 그렇게 어머니가 와서 책을 이렇게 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책 중에 책, 성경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 이후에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직접 두려워하고 젊은 지도자로 정말 불의 능력의 종이었던 1세대 지도자 모세를 능가할 만한 그런 힘이 부족함을 느끼고 두려워하고 있던 그 누구예요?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처방이 뭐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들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 순조로울 것이고 네가 형통 성공하리라.
하나님 말씀 기준 잡고 하나님 말씀 지혜 얻어서 하나님 말씀으로 용기를 얻어서 리더로서 삶을 헤쳐나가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지도력을 발휘하라는 겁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밤낮으로 그것을 읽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살아라는 겁니다. 그러면 네가 평탄하게 된다. 네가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책 늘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읽는 게 눈이 나쁘시면요, 자녀들에게 오디오 성경이 있어요. 오디오 성경 누르기만 하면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성우라 참 잘 읽어줘요. 우리 아이들도, 이 학생들은요, 지금 초등학생들, 어린아이들, 학생들은 계속 무슨 얘기예요? 전자책을 보고 오디오북을 봅니다. 지금 소설 같은 것도 다 읽어서 다 녹음이 되어 있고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면 차를 타고 가시거나 아니면 산책하시거나 귀에 꼽고 아니면 들으면서 세상에 막 그 트로트를 동네 내가 목양실에 있으면 막 길에 떠나가게 듣는 분이 있어요. 새벽부터 막 떠나가게 짜짜라 짜라 짜짜 해가면서 막 이렇게 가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트로트도 좋지만 낭낭한 목소리로 좋은 책, 특별히 성경을 읽어준다면 얼마나 은혜가 되고 마음의 삶의 양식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늘 읽고 밤낮으로 공부해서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성실껏 실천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평탄함, 순조로움과 삶의 형통함, 성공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수많은 인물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하나님 말씀 늘 묵상하면서 말씀 이끄는 대로 삶을 살아왔던 사람, 다윗 왕입니다. 수많은 역경을 경험했어도요, 그는 하나님 말씀이 내 발에 등불이고 내 길의 빛이라고 시편 119편에 보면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소중히 고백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습니까? 가로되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가할 것입니다. 그랬어요. 주의 교훈을 따르는 이 기쁨은 큰 재산을 가지는 기쁨보다 더합니다. 그랬어요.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법을 살피면서 온 마음을 기울여 지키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살려주었으니 온 마음을 기울여 내가 고난받을 때 그 말씀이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온종일 그것을 깊이 묵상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는 꿀보다 더 답니다. 그랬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고백합니다. 예수님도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마귀를 물리치실 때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것을 봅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기록된 바 뭐라 그럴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에게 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책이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읽기가 그러면요, 치매 안 온다고 막 쓰시는 분도 더 은혜가 돼요. 더블로 은혜가 되는 거예요. 성경을 쓰세요. 마태복음 좋은 잠언을 쓰세요. 그러면 치매도 안 오고 손 놀림도 좋아지고 좋대잖아요. 아멘 해보세요. 그리고 들으세요. 젊은이들은 그냥 앱을 가지고 성경 통독하는, 성경 낭독하는 걸 들으세요. 그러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공부하는 것에 대한 효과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8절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 우리 길이 순탄하지 못하고 우리의 인생길이 형통 성공에 이르지 못하는 길은 말씀 떠나 죄악된 대로 내 욕심과 내 지혜로만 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시편 1편을 띄워주세요. 1편 여기도 읽어봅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3절을 또 읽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여러분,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고 읽고 공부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읽기, 책 읽기, 성경 읽기의 효과입니다. 어린 학생 때부터의 독서 습관을 지니도록 격려하는 훌륭한 교육가들의 노력이 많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어린 학생 때부터 책을 막 읽게 하는 거 중요하죠. 제가 이 중학교 동창회 오라고 친구들이 전화를 받았어요. 야, 너는 자식이 어떻게 되니까? 아, 나는 우리 애 그냥 의대 의학 전문 대학원에 가서 의대 이거 다닌다고 그래요. 나는 어떻게 교육을 시켰길래 애를 그 의대 그 어려운 의학 전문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시켰냐. 어려서 책을 많이 읽혔대. 자기는 뭐 같이 <laughs> 뭐 이렇게 평범한 뭐 대학을 나와서 평범하게 하는데 아이를 어려서 책을 많이 읽혔더니 책 읽기를 좋아하더니 그렇게 잘 커졌다는 거예요. 책만 읽으면. 그래서 제가 어려서 우리 집에 보고 책 좀 많이 읽어라, 책 좀 많이 읽어라. 그래서 둘째 아들이 이제 책을 학생 때는 막 공부는 안 하고 아빠가 책 읽었다면 기뻐하니까 공부는 안 해도 책 읽으면 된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이랬는데요. 신월중학교에서 어느 날 전교생을 강당에 모아놓고 독서 골든벨 했대. 도전 골든벨처럼 독서 골든벨 대회를 하는데 아, 주성이가 전교에서 1등을 하고 온 거예요. <laughs> 네가 어쩐 일이냐니까 아이 뭐 내가 아빠가 저 읽으라 그래서 딱 읽었는데 그 문제를 나왔는데 뭐 이렇게 그것도 고전도 아니 이따 하면 두꺼운 것도 아니고 한 150페이지로 축약해서 아이들에게 맞게 해놓은 그 책들을 읽었는데 여학생 두 명하고 자기하고 딱 남았는데 딱 이렇게 결정을 딱 하는데 얘들 둘이 여학생 둘이 이쪽으로 딱 가더래. 그런데 자기가 보니까 자기는 너 알고 갔냐 모르겠냐. 알고도 갔는데 몰랐어도 얘들이 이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갔는데 그때 읽은 책에서 그게 나와가지고 그리 갔대요. 그래서 로미오와 줄리엣의 뭐 그 거기에 얽혀진 얘기에서 나오는 그거였대. 그러면서 자기가 그래서 5만 원짜리인가요? 그 교장 선생님한테 골든벨 우승했다고 상장하고 그 상품을 받아가지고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은 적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그래, 이 책을 읽는다는 것은 참 좋은 거예요. 요즘 공대생이 돼가지고 내가 올 때, 너 올해 책 뭐 읽었냐? 아, 뭐 피곤, 실습하고 들어가면 자고 뭐하냐? 자다 일어났대. 뭐하냐? 살 빼느라고 기운이 없대. 책을 읽어라, 책을 읽어라 그러는 거예요. 아침 독서 10분 이 기적을 만든다. 아침 독서 10분이 기적을 만든다. 하루 10분씩 책을 읽으면 하루에 20페이지 가까이 읽을 수 있답니다. 한 달에 2권, 1년에 20권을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수업하기 전 교사와 학생들이 모두 10분간 독서를 하는 습관이 학생들의 생활에 혁신을 가져온다고 해서 일본 사람이 쓴 책이 굉장히 한번 반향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영적인 양식이 되는 하나님 말씀을 하루에 몇십 분씩이라도 정기적으로 읽고 있습니까? 그 말씀을 하루 내내 묵상하는 습관을 길러보셨습니까? 이 개인적으로도 이런 일 갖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대부분 우리 한국교회 보면 성경 읽기표라는 게 있어요. 성경 읽기표. 그거 한 번씩 보셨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목장이나 뭐 중고등부나 청년부에서 그걸 나눠가지고 한 주 이렇게 지나면서 주말에 예를 들어서 나는 창세기 1장부터 50장까지 읽었는데 표시한 거 딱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수년 전에 제가 성경 읽기표를 신년 초에 나눠드립니다. 다 읽으신 분은 그걸 보고하면 선물 드리겠습니다. 다 읽고 냈는지 모르겠는데 했던 여러분들이 다 읽고 내셨어요. 그냥 거짓말하고 하면 본인이 얼마나 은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년도에도 우리가 교회가 그 성경 읽기표대로 다 읽으신 분은 내시면 교회에서 성경책 한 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면 아마 교회가 한 수백만 원 나갈 수도 있어요. 그죠? 다 읽었다고 다 올리면 수백만 원 나가는 거죠. 성경책 사들에. 그런데 이렇게 해서라도 읽는 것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가장 확실하게 전해주는 성경 말씀을 바르게 읽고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삶이 순조로워진다, 삶이 형통해진다, 성공으로 나갈 수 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보세요. 그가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라. 1장 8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예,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잠언부터라도 읽어보세요. 그래서 성경이 어려우면 요한복음부터 읽으라는 거예요. 저 학생 때 선생님이 요한복음 읽으라, 요한복음 읽었더니 요한 1, 2, 3, 4를 읽으래요. 그러더니 마태복음부터 다시 읽으래요. 그래서 성경을 읽고 읽으니까 여러분 인생에 지혜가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읽기의 효력을 여러분 다 한번 깊이 깨닫고 이제 성경 읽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